안녕하세요. 글로벌 ETFT입니다. 2025년 9월 11일 아침 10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저기는 9월 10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오라클 엄청나네요. 2배 레버리지 기준으로 하루만에 79% 초대형 폭등이 했습니다. 이 내용은 AI 서버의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의 수익이 무려 1529%나 폭증했다. 이 뉴스 때문에 오라클이 초대 폭등을 했습니다. 오늘은 오라클, 코어위브, 브로드컴, ARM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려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특별한 뉴스는 없었습니다. 다우존스 0.48% 하락, S&P 500 0.30% 상승, 나스닥은 0.03% 상승입니다. S&P 500 맵. 오늘의 주인공이 오라클이죠. 한 배짜리도 무려 36%네요. 어마무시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오라클로 가보겠습니다. ORCX 오라클 2배 랩입니다. 무려 78.82% 초대형 폭등을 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show입니다. 오라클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코어위브로 가보겠습니다. CWVX 코어위브 2배 레버리지입니다. Perfect rainbow show입니다. 일봉에서 36.37% 대폭등을 했습니다. 코어위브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브로드컴으로 가보겠습니다. AVGX 브로드컴입니다. 20.36% 대폭등을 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show입니다. 브로드컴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ARM으로 가보겠습니다. ARMG, ARM 2배 레벨입니다. Perfect rainbow show입니다. 일봉에서 18.73% 폭등했습니다. ARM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2025년 9월 11일 미국 재경 9월 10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VIX가 하락 추세입니다. 주가지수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VIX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노란선은 3등급 하단선에 긋겠습니다. 노란선 2밖에 없죠. 노란선 위로서 3등급은 입질 매수 노란선 위로서 1등급 또는 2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주식 1, 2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반도체 기업, 미국 의료산업, 미국 건강기업은 1등급 대박패턴 상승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S&P 500, 한국 코스피는 2등급 상승세 공격 매수, 미국 다우 30, 미국 나스닥 100, 미국 러셀 2000은 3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오라클, 오늘의 주인공이죠. 2배 레버리지로 79% 초대 폭등을 했습니다. 코어위브, 라이어 플랫폼스, 브로드컴, ARM, 레딧, 아스트라랩스, 앱러빈 1등급 공격 매수, 버티브 홀딩, 비스타 에너지, 아스트라 네트워크스, 컨스텔레이션, TSMC, 팔란티어는 2등급 상승 공격 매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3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오늘 오라클이 AI 서버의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에서 무려 1529%나 순이익이 폭증하는 이 뉴스 덕분으로 2배 레버리지 기준으로는 무려 79%나 하루 만에 오르는 초대 폭등이 일어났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오라클을 따라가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